족발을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살로만 슬라이스 순살 족발 1kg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맛있는 족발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이미 익혀져 얇게 슬라이스되어 있어 별다른 조리 없이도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뼈가 없어 아이들이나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살코기와 지방이 적절히 섞여 있어 퍽퍽하지 않고 담백한 맛을 자랑합니다. 배송은 냉장 상태로 안전하게 도착하며 깔끔한 포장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 1kg의 넉넉한 양은 가족끼리 나눠 먹기에도 충분하고 친구들 모임이나 홈파티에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쌈채소와 함께 먹거나 비빔국수, 쟁반국수 위에 고명으로 얹어도 훌륭하며 김치찌개나 부대찌개에 넣어 고기 토핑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고기 특유의 감칠맛이 살아있어 양념 없이도 충분히 맛있으며 진공 포장으로 신선도가 오래 유지됩니다. HACCP 인증을 받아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준비 없이 간편하게 족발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재구매 의사가 있을 만큼 만족스러운 품질과 양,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